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다나 몇 살이에요?
대답이요.
네 살이에요.
대답!
네 살이에요 해야지.
대답!
다나 유치원에 친구 누구 있지?
응.
로이랑 연지랑 또 헉, 민호도 있고 또
민호. 단어 언니.
다나 언니 너잖아.
나 언니 아닌데.
선생님도 있나?
첫째는
원장 선생님 있어?
응.
음.
갔다 왔다 첫째는 집에 갔다.
음. 집에 가, 원장 선생님 집에 가셨어?
어.
다나 어린이집에서 누구랑 제일 재밌게 놀아요?
이, 아빠들,
아빠랑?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다나 아빠 이름 뭐더라?
아빠니 톡해요.
엄마 이름 뭐지?
엄마니 집 가요.
어우, 잘하네.
단,
다나는 뭐가 제일 맛있어요?
나, 나는 피자 먹고 싶,
피자 먹고 싶어요?
응, 응.
피자 맛있어요? 다나는 시크릿 쥬쥬가 좋아요? 로사가 좋아요?
티꾸지 주주.
시크릿 쥬쥬.
응.
치링 치링 치리링.
나와 그래, 나도.
다나 치링 치링 치리링 해봐.
치디, 치디, 치디디, 치디, 치디, 치디디, 티꾸지 쭈주, 딸디자, 슈주, 나래.
알았어, 알았어.